국민께 심려 끼친 이 상황이 참으로 송구하고 매일이 괴로울 따름입니다. 어떠한 경우에도 변명하지 않겠습니다. 변명은 하지 않겠지만 거짓말을 하겠습니다. 그렇게 적어놨네요, 얘가. 변명은 하지 않겠지만 거짓말을 하겠습니다. 뒤에 끝까지 읽으셔야 돼요. 조사말을 끝까지 들어봐야 돼요. 얘가 적다가 말았네. 그리고 건희가 지금 어떤 심정일까요? 제가 건희 마음속으로 들어가 본다. 예, 건희 마음속으로 들어가 볼게요. 레드선. 비자금 아까워 어떡하냐. 내가 이러려고 비자금을 그렇게 모아놓은 게 아닌데, 내가 이러려고 그 많은 돈을 갖다가 받은 게 아닌데, 내가 이러려고 깜빡이 썩으려고 이런 게 아닌데 그 많은 돈을 어떡하나. 비자금 많이 모아놨는데 평생 깜빡에서 썩으려니 괴롭구나. 지금 그러고 있습니다. 지금 얘 머릿속에는요, 내가 지금 이러려고, 지금 내가 이러려고 마음에도 없이 오빠 오빠 이러고 온갖 사람들한테 오빠 오빠 소리 해가면서 알랑방구 끼고 별의 별 사람들한테 다 마음에 없는 소리하고, 당신 어우 당신 앞날이 훤하네요. 앞으로 좋아. 여자한테 인기 많겠어. 아, 힘이 세. 막 이러고 막 계속 앞에서 막 좋은 말 다 해주고 그러려고 한 게 아니야. 내가 좋아서 그랬겠어요? 김건희 속으로 지금 그러고 있어. 샤넬 12개인가? 샤넬이랑 다 어떡하나. 금거북 어떡하나. 금거북이. 금거북이가 엄마한테서 나왔습니다. 엄마한테서. 600만 원인가 500만 원인가. 그것도 어떡하나. 다 그냥 모든 걸 내려놔라. 모든 걸 내려놔. 그건 있잖아요. 머리는 나빠도 정문은 좀 소질이 있네. 그게 있잖아. 그게 그거라서 그래요. 정무 감각은 없는데 사람을 홀리는 끼가 있다. 홀리는 끼. 홀린다 그러죠. 그게 홀리는 거, 홀리는 거. 있잖아요. 논리적으로 이렇게 말 설득력이 있어가지고 홀리는 게 아니야. 오빠, 아유, 뭐 그런 거야. 오빠 인상 좋다. 앞으로 이제 저기 그거 하면 좋겠어요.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그런 식으로 장사를 하는 거야. 그런 식으로 홀리는 기술이 있어요. 똑똑하게 홀리는 게 아니라. 그것도 하긴 그 정무 감각이긴 해. 감각이긴 해. 그런 것도 배우긴 배워야 돼. 아가사리들은 좀 배워야 돼.
이제 좀 춥구나. 응? 좌파 명수가 그랬어요. 홀리는 재주가. 그거 맞아. 내가 다 알아. 다 알아요, 제가. 홀리는 기술이에요. 그거는 머리는 나빠도 사람 홀리는 거는요, 머리 나쁜 사람도 할 수 있어요. 그거는 머리로 하는 게 아니거든. 머리로 하는 게 아니라, 만 할 수 있고, 어느 정도 그 기교라 그러죠. 끼가 있어야 돼, 끼가. 아, 끼가 있죠. 끼가 있습니다. 아, 나 말투가 왜 이러냐. 아, 나 오늘 지금 목이 아파가지고.